경제부총리가 국제 밀 가격이 떨어졌다면서 라면 가격 인하 필요성을 언급한 지 하루 만에 업계가 가격 인하 검토에 들어갔습니다. 정부 압박에 못 이겨서 가격 인하를 검토하는 건지, 원래 가격을 내릴 수 있었던 건데 그동안 모른 척을 한 건지는 따져봐야 할 부분입니다만, 현실화될 경우에는 라면값이 십삼 년 만에 떨어지게 됩니다. 보도에 장윤정 기자입니다.
국제 밀가격 상승 등을 이유로 지난해 가격을 줄줄이 올린 라면업계. 라면 가격이 오르면서 먹거리 물가 부담이 커지자 정부가 가격 인하를 공개 요구했습니다.
일 년 전 대비 지금 약 한 오십 퍼센트 밀 가격이 내렸고 그것을 이유로 어, 올렸으면은 사실은 어, 이 제조 어, 업체에서도 다시 적정하게 가격을 좀 내리든지 해서.
다섯 개짜리 라면 한 묶음의 마트 가격은 사천백 원으로 일 년 새 십일 퍼센트 올랐는데 국제 밀 가격은 오히려 같은 기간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. 정부가 요구한 지 하루 만에 라면업계는 가격 인하 등 소비자 부담 완화 방안을 찾고 있다고 반응했습니다. 지난 이천십 년에도 정부가 밀가격 하락을 이유로 가격 조정을 압박하자 식품업체들이 라면과 빵 가격을 잇따라 내린 전례가 있습니다. 결국 정부 압박에 십삼 년 만에 라면 가격 인하가 현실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
정부가 이제 일단 얘기를 했지만 소비자와의 관계를 염두에 둘 때 이 곡물 가격이 내렸기 때문에 이 가격을 내리는 그러한 액션을 취하는 것도.
하지만 여전히 체감 물가는 높습니다. 한국은행이 육, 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대로 둔화할 것이라 전망했는데 김밥과 짜장면 등 먹거리 가격은 오 년 새 최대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. 정부의 가격 통제로 국민들이 체감할 정도로 물가가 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. TV조선 장윤정입니다.